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여운 애기곰을 접겠습니다. 먼저 세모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쪽과 이쪽이 이 가운데 오도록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쪽이 이쪽으로 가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펴서 똑같이 이쪽이 이쪽에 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펴서 이 두 개를 동시에 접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벌려서 눌러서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여기 끝까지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펴서 여기가 이 선이 난 가운데 여기까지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아까 접은 선들을 한번 더 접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이쪽으로 넘겨서 올려접는데 여기 아까 했었던 여기 이 선만큼 접습니다. 그리고 다시 넘겨서 요거를 여기 끝까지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넘겨서 여기 끝까지 접어서 넘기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가 여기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뒤집어서 여기가 여기가 이어지는 선까지 여기를 접어줍니다. 반대도 똑같이 여기가 여기가 이어지는 선만큼 이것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뒤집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 선만큼 이것을 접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요 꼬리 여기 사이를 벌려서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이쪽도 똑같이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벌려서 누르면 이렇게 꼬리와 다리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걸 반으로 접어서 여기 이 꼬리를 이쪽 밑에까지 내어서 여기가 이쪽과 닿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것을 올리는데 여기가 여기랑 만나도록 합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와 여기가 이렇게 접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접히는데 접히면 이제 이것을 이 앞쪽으로 이렇게 넘겨주면서 접습니다. 이쪽도 똑같이 앞으로 이렇게 넘겨주면서 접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접으면 고개를 숙이고 있는 곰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귀를 만들어줄 건데요. 귀는 이것을 끝까지 잡아서 이 선만큼 해서 하면은 이렇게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뾰족한 부분을 이쪽 뒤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를 끝까지 잡아서 눌러주면 귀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끝까지 잡아당겨서 이거를 귀 안쪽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 거에서 이제 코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코는 요 사이에 있는 요걸 벌려서 요거를 조금만 접어주면 되고 다시 원래대로 접습니다. 그러면 곰의 코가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뾰족한 곰의 발을 이렇게 만들어줄 건데요.
이 안에 있는 이것을 살짝 벌려서 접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곰의 발이 뾰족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뾰족하게 되시면은 이것을 조금 옆으로 밀어서 벌려서 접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곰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이걸 벌려주고 이거를 좀 접어주면 좀 더 입체감 있는 곰이 완성되었습니다.